혼인서약.
혼인서약.
아내의 말 한마디에 숨은 의미를 깨우치는 지혜를 가지고 언제나 아내 편에 서서 사랑하는 한결같은 남편이 되겠습니다.
남편의 삶을 존중하는 현명한 아내, 남편 편에 늘 서서 응원하는 든든한 아내가 되겠습니다.
한결같은 마음으로 당신과 영원히 함께할 것을 지금 소중한 분들 앞에 서약합니다.
저희 결혼을 축복해주시는 따뜻한 마음 잊지 않고 부족하지만 서로를 사랑으로 채워가며 지혜롭게 살겠습니다.
믿음, 소망, 사랑 중에 제일은 사랑이므로 서로를 사랑하고 존경하고 용서하고 이해해주면서 남편으로서 아내로서 책임과 역할을 다해주길 바라며, 먼 길을 날아가는 기러기 생애처럼 서로 의지하며 힘들 때면 앞에서 당겨주고 뒤에서 밀어주는 부부가 되어 일생 함께하길 바란다. 또한 절대로 타인과 자신의 아내와 남편을 비교해서는 안 된다. 누군가와 비교하면 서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큰 상처를 받을 수 있고, 그러한 상처가 쌓이면 서로 간의 신뢰가 깨지게 되므로 내 남편과 내 아내가 이 세상에서 최고다라고 생각하고 삶을 살아가기 바란다. 자기의 아내 사랑하기를 자신과 같이 하고 아내도 자기 남편을 존경하라는 성경 말씀을 항상 가슴속에 새기고 실천하기 바란다.
정기야, 진영아, 친구 같은 부부가 되었으면 좋겠고 서로 다른 환경에서 자라 생활 습관이 다르지만 취미 생활을 한 개 정도 공유했으면 하는 생각입니다. 서로 부족한 부분을 채워가면서 아름다운 가정을 만들어 갔으면 한다. 또한 오늘 같은 좋은 날에 있는 것이 아니라 생각지 못한 역경이 많은데 자기 주장만 고집하지 말고 서로 의지하고 고민하면서 해결하길 바란다.
우리 진영이는 아직 부족한 점도 많을 거라 생각되지만 그 부족함은 튼튼한 내 사위 정기군이 채워가길 있을 거라 믿는다. 아빠가 진영이에게 하고 싶은 말은 어느덧 잘 자라 한 사람의 아내가 되었네. 소중한 인연을 귀하게 여기고 너만의 안전하고 포근한 가정이라는 울타리를 만들고 행복하게 살길 바란다. 아빠는 너를 빼앗긴 게 아니라 아들을 하나 얻어 행복하다고 말하고 싶구나. 고맙다.
이제 신랑 홍정기 군과 신부 장진영 양은 사랑하는 부모님과 일가 친척과 모든 하객들이 모인 자리에서 부부가 될 것을 굳게 서약했습니다. 그래서 이 결혼이 원만하게 이루어진 것을 여러분 앞에 엄숙하게 선언합니다.